본인의 득점 기록을 갈아치우진 못했지만 이번 시즌 9골을 기록하며 나름 준수한 시즌을 보낸 포르투갈 국적의 하파엘 레앙. 그러나 예상외로 노미니와의 압도적인 스탯 차이로 등장한 24토츠. 원체 빨랐던 속가는 물론이고 슈팅력과 몸싸움까지 상향된 하파엘 레앙. 주포지션인 왼쪽 측면 자원으론 딱히 깔데없는 괴랄한 스탯으로 급여가 살짝 부담스럽지만 왼쪽과 원톱까지도 사용해본 24토츠 레앙. 과연 성능은 어떨까? 거진 190에 가까운 신장의 몸무게도 상당히 피지컬 하나는 개빡인 레앙. 그러나 드리블과 민배 스탯은 워낙에 높다 보니 이 체형에선 느끼기 힘든 특유의 깔끔한 체감을 보여준 레앙. 드리블이 살짝 길었던 점만 빼면 나쁘지 않았던 레앙의 체감. 그리고 레앙의 주특기 인사이드에서의 폭발적인 속도감. 실축만큼이나 본인도 주체 못하는 빠른 스피드로 파고드는 레앙. 속가에 더해 성큼성큼 치고 나가는 퍼터도 여전한 맛돌이었고 와리가리 치며 사이드 공략하는 재미가 쏠쏠했던 24토츠 레앙. 그리고 빠른 발이 장점인 속도감에 더해 레앙의 또 다른 무기는 역시 피지컬에서 나오는 우월한 몸싸움. 확실히 스피드 살려 어깨 싸움만 먼저 자리 잡으면 어지간한 경합싸움은 나름 가볍게 뿌리쳤던 24토츠 레앙. 하지만 몸끼리 맞대면서 비벼주는 싸움은 좋긴 했으나 가끔씩 경합 과정에서 휘청대는 모션이 나오기는 했던 모습. 그리고 헤더 쪽은 크게 많이 보진 못했지만 신장발이 있긴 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머리로 잘 갖다 대주긴 했고 타점도 확실히 높은 편이라 헤더의 득점력도 곧잘 나와줬던 모습. 거기다 사이드는 물론이고 최전방 톱으로도 몇 번 기용해본 레앙. 기본 코어 스탯이 워낙 좋기도 해서 침투하는 움직임도 나쁘지 않았고 발빠른 퍼터 플레이를 활용해 톱에서의 활약상도 나름 쓸만했던 레앙. 그리고 마지막은 세부 스탯까지 꽤나 다듬어진 레앙의 슈팅력. 주포지션인 왼쪽 측면에서 갈겨주는 오른발 감차의 결정력은 확실히 좋았고 좋은 커브 스탯과 예감까지 달려서 그런가 궤적도 상당히 깔끔했던 모습. 슈퍼워나 중거리까지 이번 TOTS로 꽤나 좋아진 만큼 노미니보다 확실히 슈팅 쪽에 메리트가 추가된 느낌이고 가끔 무게 실린 묵직한 빠따까지 날려주시는 24토츠 하파엘 레앙.
급여 28의 압도적인 스탯 차이로 등장한 신규대장 시즌 24토츠 레앙. 체형에 비해 생각보다 좋았던 방향전환과 준수한 체감에 더해 퍼터 한 방으로 사이드 찢는 맛은 여전히 맛깔났던 레앙의 스피드. 침투나 헤더도 나쁘지 않았지만 역시 톱보단 윙어에서의 활약상이 돋보였고 레앙의 아쉬웠던 단점들이 이번 TOTS로 확실히 메꿔진 느낌. 스탯만큼 성능 자체는 아주 만족스러웠던 현역 밀란의 듬직한 측면 자원 24토츠 하파엘 레앙.